안녕하세요. 건강한 식생활과 몸의 균형을 위한 정보를 전해드리는 시간입니다. 오늘은 많은 분들이 즐겨 드시는 토마토에 대한 이야기인데요. 우리가 흔히 먹는 토마토 그냥 먹는 것도 물론 좋지만 같이 먹으면 건강 효과가 훨씬 더 좋아지는 음식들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오늘 이 시간에는 토마토가 우리 몸에 어떻게 좋은지, 그리고 어떤 음식들과 함께 먹으면 그 효과가 배가 되는지, 왜 그런지에 대한 과학적인 근거까지 하나하나 설명드리겠습니다. 먼저 토마토의 주요 성분부터 간단히 짚고 넘어갈게요. 토마토에는 라이코펜이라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. 이 라이코펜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합니다. 체내에서 활성산소를 줄이고 염증을 완화하며 세포 손상을 예방하는 역할을 하는데요. 하버드 의과대학에서 진행한 대규모 코호트 연구에서는 라이코펜을 충분히 섭취한 사람들의 경우 전립선암 발병률이 약 20% 가까이 낮아졌다는 결과도 있었습니다. 또 토마토는 비타민C, 칼륨, 식이섬유 등 심혈관 질환, 고혈압, 장 건강 등의 이로운 영양소들이 가득합니다. 그런데 이 좋은 성분들 그냥 생으로만 먹는다고 다 흡수되는 건 아닙니다. 토마토 속 영양소들은 어떤 음식과 함께 먹느냐에 따라 흡수율과 효과가 달라질 수 있다는 것. 바로 그 부분이 오늘 이야기의 핵심입니다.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음식은 아보카도입니다. 아보카도는 건강한 지방, 특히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한 과일로 잘 알려져 있죠. 중요한 건 토마토에 들어있는 라이코펜은 지용성 성분이라는 점입니다. 즉, 지방과 함께 섭취해야 흡수가 훨씬 잘 된다는 거죠. 오하이오 주립대학교 식품영양학 연구팀이 발표한 논문에 따르면 토마토를 아보카도와 함께 섭취했을 때 몸속에서 라이코펜의 흡수율이 4배 이상 높아졌다고 합니다. 즉, 토마토만 먹는 것보다 훨씬 더 효과적으로 항산화 성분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이죠. 아보카도와 토마토를 함께 샐러드로 드시는 것도 좋고 토스트 위에 얹어 먹는 식사법도 추천드립니다. 두 번째는 올리브오일입니다. 토마토는 익히거나 기름과 함께 먹을 때 영양소의 흡수율이 올라갑니다. 특히 올리브오일은 토마토의 라이코펜과 비타민 A, K 같은 지용성 비타민들이 흡수를 도와주는 훌륭한 매개체입니다. 국제영양학회지에 실린 한 연구에 따르면 생토마토보다 올리브오일과 함께 익힌 토마토를 섭취했을 때 라이코펜의 생체 이용률이 2.5배 이상 증가했다고 합니다. 즉, 익히는 조리법과 올리브오일을 함께 사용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인 섭취 방법이라는 뜻이죠. 세 번째는 브로콜리입니다. 브로콜리는 그 자체로도 매우 강력한 항산화 식품인데요. 토마토와 함께 먹을 경우 항암 효과에서 특히 시너지 효과를 보입니다. 일리노이 대학교 식품과학연구소에서 진행한 실험에서는 토마토만 섭취한 그룹, 브로콜리만 섭취한 그룹, 그리고 이 두 가지를 함께 섭취한 그룹으로 나누어 전립선암 세포 억제율을 비교했습니다. 그 결과 토마토와 브로콜리를 같이 먹은 그룹이 각각 따로 먹은 그룹보다 암세포의 성장을 더 효과적으로 억제했습니다. 이것은 브로콜리 속 설포라판이라는 성분이 토마토의 라이코펜과 결합했을 때 암세포에 대한 방어력을 높여준다는 의미입니다. 네 번째는 달걀입니다. 달걀은 단백질이 풍부하고 노른자에는 지용성 비타민을 흡수하게 해주는 지방이 들어있습니다. 퍼듀대학교에서 진행한 한 임상 연구에서는 달걀을 함께 섭취했을 때 토마토에 들어있는 베타카로틴이 비타민 A로 전환되는 효율이 높아졌다는 결과가 발표됐습니다. 비타민 A는 눈 건강, 피부 재생, 면역 기능 향상에 반드시 필요한 성분인데요. 이처럼 달걀과 함께 토마토를 섭취하면 단백질과 함께 영양소 흡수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식사 조합이 됩니다. 토마토 오믈렛, 달걀 토마토 볶음처럼 간단한 요리로 활용해 보셔도 좋습니다. 마지막 다섯 번째는 마늘입니다. 마늘은 알리신이라는 강력한 항염 성분을 포함하고 있어 면역력을 높이고 혈액순환을 돕는 데 아주 탁월합니다. 서울 아산병원 건강정보센터에서는 마늘과 토마토를 함께 섭취할 경우 혈관 건강을 유지하고 면역세포 활성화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권장하고 있습니다. 특히 토마토의 항산화 작용과 마늘의 항염 효과가 결합되면 감기 예방이나 만성염증 억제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고 합니다. 마늘을 듬뿍 넣은 토마토 소스나 파스타는 맛과 건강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는 조합이죠. 지금까지 토마토와 함께 먹으면 건강에 더욱 좋은 음식 5가지를 살펴봤는데요. 다시 정리해보면 아보카도, 올리브오일, 브로콜리, 달걀, 마늘입니다. 이 5가지는 각각의 방식으로 토마토의 영향을 극대화해주고 함께 섭취했을 때 시너지 효과를 일으키는 조합들입니다. 하지만 주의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. 토마토에 들어있는 칼륨 성분은 혈압을 낮추고 나트륨을 배출하는 데 도움을 주지만 신장이 약하신 분들께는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. 칼륨이 체내에 축적되면 고칼륨 혈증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엔 반드시 토마토를 익혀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. 데치거나 볶는 과정에서 칼륨의 일부가 빠져나가기 때문에 신장이 안 좋으신 분들도 조금 더 안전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사과나 양배추와도 토마토는 궁합이 좋은 편입니다. 양배추에는 비타민 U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서 위 건강에 좋고 사과에는 펙틴이라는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장 건강과 콜레스테롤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. 이 세 가지를 함께 갈아서 주스로 만들면 영양 균형을 아주 잘 갖춘 건강 음료가 됩니다. 오늘 이야기 도움이 되셨나요? 토마토는 우리가 매일 쉽게 접할 수 있는 식재료지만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그 효과가 달라집니다. 좋은 식품을 더 건강하게, 더 똑똑하게 섭취하는 방법. 오늘 알려드린 음식 조합으로 시작해보세요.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. 댓글로는 여러분이 토마토를 어떻게 드시고 계신지도 함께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.